자, 안녕하세요. 창현입니다. 자, 오늘은 피아노 타일을 깔아서 제가 설치를 해서요. 피아노 타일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당장 피아노 타일을 깔아서 해보도록 하죠. 제가 옛날에 하다가 끊었거든요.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근데 아마 방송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앞에서 제가 직접 한번 피아노 타일을 해보겠습니다. 많이 바뀌었네. 자, 처음 깔 때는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작은 별을 먼저 하라고 하네요. 화면 내리고. 자, 이 피아노 타일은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거 한다면은 이제부터 말을 안 하겠습니다. 옆에 방해꾼이 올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이, 몇 년 만에 보냐. 이름 별로 재미없었는데 2는 재밌네요. 근데 피아노 타일 하시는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걸 캉캉을 하라고 하네요. 저는 지금 레벨이 1이라서 캉캉은 못하고요. 캉캉은 레벨이 10이 돼야 된다고 하네요. 보너스 타임. 이때는 아무데나 막 눌러도 됩니다. 점점 빨라져요. 피아노 타일에서 여기 팁은요. 왕관 한 개 나왔네. 여기 밑에서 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왕관 2개. 아, 아깝다. 자, 그럼 반짝반짝 작은 별 맨 처음에 397개 정도? 그 정도인가? 어쨌거나 레벨 2 업그레이드. 새로운 곡 잠금 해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목록을 봅시다. 그다음에 징글벨이요. 이렇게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자, 보너스 타임. 자, 기본적으로 이런 거는 왕관은 갑니다. 제가 실수를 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캉캉까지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캉캉을 할 때까지 잠깐 다른 건 좀 빼고 하겠습니다. 아, 일단 1000개가 넘었습니다. 아, 손 아파. 자, 한 판만 더 하면 레벨 2가 될 텐데요. 그 다음에 제가 살짝 좋아하는 이거 카논 노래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실수. 실수했는데 레벨 3? 자, 일단은 레벨이 올랐으니 여기서 제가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노래 유리성, 이것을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땀이 있는 손을 닦고 시작하겠습니다. 피아노 타일 하시는 여러분들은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 유리성이라고 되게 노래가 좋습니다. 후. 일단 별 3개까지 왔어요. 왕관까지 남았어요. 여기는 빈 공간도 터치해도 됩니다. 자, 끝없는 타일. 속도가 빨라졌어요. 여기서부터는 제가 말을 못합니다. 너무 빠른 거는 말을 못해요. 자, 왕관까지 왔죠?
야, 이거 1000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1000 되고요. 아, 1271개를 했습니다. 어우, 땀난다. 자, 오늘은 제가 반짝반짝 작은 별 왕관 2개로 397개를 얻었습니다. 그 다음 점수 징글벨 최고 점수 1010, 징글벨 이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유리성 1271개, 제일 높은 점수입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3레벨이 올랐고요. 다음부터는 여기 레벨이 올리면 저는 여러분들 생일 축하할 때 노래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를 하겠습니다. 레벨 4가 되면 저기 열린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내일은 바이어 연습곡을 할 겁니다. 여기 밑에도 바이어 연습곡 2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했듯이 여기 좀 더 레벨을 많이 올리면 여기, 레벨 9네요. 여기 캉캉 보이시죠? 가운데 있는 거 자크 오펜바우님이 캉캉님을 만드셨습니다. 자, 다음에는 레벨 9까지 올려서 제가 캉캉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빠르다는 어디냐? 밑으로 내려, 아, 여기 있다. 레벨 12 필수. 여기 분수라고 써있는데요. 여기 분수가 여기서 제일 빠르다고 하네요. 분수가 제일 어려워요. 자, 오늘은 유리성까지 있고요. 자, 오늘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피아노 타일 레벨 3에다 유리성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